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 오늘은 여기 있는 이 세 색깔을 가지고 어, 가장 기본적인 수채화의 기법, 테크닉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준비한 nickel azo yellow, wash red gold, ultramarine blue 이 세 가지 색깔을 가지고요. 오늘은 charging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테크닉을 어, 같이 해볼게요. 어, charging은 어, wet 테크닉 중에 하나예요. Wet on wet 테크닉 중에 하나인데 어, 물감을 팔레트에서 미리 섞어서 쓰는 게 아니라 어, 종이 위에서 서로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그 결과로 나오는 어, 조금은 의도하지 않았던 부분이라든지 이런 재밌는 결과가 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테크닉을 많이 연습해 보시면 음, watercolor 수채화의 quality가 조금 더 좋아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테크닉, 기본적인 테크닉들을 많이 연습하시면 좋아요. 지금 제가 칠하고 있는 건 nickel azo yellow라고 해서 yellow 계열이고요. 지금 준비한 세 색깔이 어, yellow 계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wash red gold는 약간 골드 계열이긴 하지만 약간 오렌지처럼 그런 컬러가 나는 색깔이에요. 지금 wash red gold를 어, 마르지 않은 종이 위에 다시 덧칠을 하면서 먼저 칠한 yellow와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blending이 되게 칠을 해주고 있어요. 네. 어, 서양 배를 그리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red gold 칠해주면서 yellow와 자연스럽게 섞이게 어, 칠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팔레트에서 두 색깔을 섞어서 중간에 섞여 있는 색을 만들어 쓰는 게 아니라 원 색을 가지고 지금 종이에 칠하면서 서로 섞이게 해주는 기법이에요. 음, 보시면서 한번 같이 해보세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골드랑 옐로우 색깔을 먼저 이렇게 칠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어, ultramarine blue로 음, 덧칠을 해줄게요. 어, 옐로우 계열이랑 blue 계열이 섞이면 이렇게 약간 green 컬러가 같이 나오잖아요. 제가 green 컬러가 없지만, 지금 사용하고 있진 않지만 이렇게 그냥 ultramarine blue를 칠해주면서 그 사이에 서로 색깔이 섞이면서 약간의 green 색깔도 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가지 색깔이 섞이면서 약간의 brown 계열도 같이 발현, 발색이 되거든요. 이 charging 테크닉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wet 테크닉이에요. 종이가, 어, 젖어 있을 때, 습기를 아주 가지고 있을 때 가능한 테크닉이거든요. 어, 그렇다고 하면 이 종이가 조금 물, 이 수분을 오래 머금고 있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백 퍼센트 코튼으로 만들어진 종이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유리해요. 왜냐면, 어, 조금 천천히 마르고, 어, 물도 훨씬 잘 hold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특히나 wet 테크닉을 사용하실 때는 조금 다른 건 몰라도, 음, 코튼으로 만들어져 있는 종이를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어, 지금은, 음, 리프팅을 조금 하고 하이라이트 들어가는 부분을 표현해 줄게요. 어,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깨끗한 붓으로 물을 살짝 묻혀서, 어, 물감을 걷어내시고 하시면 이렇게 리프팅이 되고요. 그리고 키친타올로 이렇게 조금 찍어내 주시면, 예, 리프팅이 잘, 아주 잘 돼요. 그 다음에 이어서 마저 색칠해 볼게요.
어, 조금 더 진하게 색깔이 들어갔으면 하는 부분은 네, 어, 물을 조금 적게 섞으셔서 색이 더 진하게 나올 수 있게 해서 ash red gold 어, 더 칠해주고 있고요. 어, 종이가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칠을 해도 자연스럽게 잘 서로 섞이기도 하고 잘 스미기도 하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배를 그리고 있는데 지금 종이 위에서 이 세 가지의 색깔이 어, 서로 섞이면서 이렇게 예쁜 그린 컬러도 만들어지고 하거든요. 네, 생각보다 어, 굉장히 재미있어요. 이제는 배에 약간 텍스처를 주기 위해서 네, 이렇게 붓에 물감을 조금 묻혀서 어, 흩뿌려주고 있어요. 페이퍼 타월을 이렇게 덮어주는 이유는 다른 데까지 물감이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고요. 어, 이 배에 마지막으로 어, 뭐라고 불러야 하죠? 꼭지 부분을 어, 색칠하고 마무리할게요. 어, 혹시 red gold 이렇게 칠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blue 계열로 네, charging 기법 사용해서 서로 blending 되게 칠해주시면 음, 간단하게 배 하나 끝이 났죠. 이제 두 번째부터는 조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물칠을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yellow, nickel azure yellow 먼저 칠해준 다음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ash red gold 종이 위에서 잘 섞이게 칠해주세요. 네, 강약 조절하시면서 물량도 조절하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음, 좀 전과 똑같이 ultramarine blue로 색을 칠하시면서 서로 섞여서 green도 되고 약간 brown 계열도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예, blue 계열도 언뜻 보이고요. 또 리프팅 조금 해주시고요.
어렵지 않아요. 어, 물감을 항상 팔레트에서만 섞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charging 기법 많이 연습해 보시면서 어, 그려보시는 게 좋겠죠. 이 charging 테크닉은 사실 이렇게 오브제를 그리면서 연습하지 않으셔도 그냥, 어, 색깔들 섞으면서 어떻게 섞이는지, 또 섞이면, 어, 저희가 지금 blue를 가지고 blue 굉장히 많잖아요. warm tone의 blue도 있고 cool tone의 blue도 있고 뭐 yellow 같은 경우에도 warm tone yellow가 있고 뭐 아무튼 엄청 많은 yellow가 있잖아요. 그 yellow들과 blue가 섞였을 때 서로 다른 또 그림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런 걸 많이 섞어 보시면서 그냥 재미로 해보셔도 너무 좋아요. 보시는 것처럼 팔레트에서 섞어서 나오는 색깔이 아니기 때문에, 어, 할 때마다 조금 느낌이 달라지기도 해요. 그런 꼭 내가 의도하지 않더라도 이 색깔 두 색깔들, 세 색깔들이, 어, 되게 자유롭게 섞이면서 생각지 못했던 또 그런 효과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런 약간 의외성도 있을 수 있고 굉장히 재밌으니까, 그리고 이런 걸 많이 해보시면 내가 그릴 수 있는 그림의 폭도 넓어져요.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간단한 오브제를 그리시거나 하시면서 연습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어, 세 가지 색깔을 가지고, 예, charging 기법 사용해서 이런 서양 배를 그려보고 있어요. 시간도 정말 얼마 걸리지 않고, 그리고 연습만 조금 많이 하시면, 어, 쉬우면서도 꽤 멋스러운 이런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거든요. 오늘 또 이렇게 준비한 영상이, 어, 끝나가고 있어요. 네, 여러분도 이렇게 기본 테크닉 많이 연습하시면서, 어, 즐겁게 수채화 그리셨으면 좋겠고요. 음, 저는 오늘 어, 배 아래쪽에 그림자 처리해주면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기법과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